부활절 예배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한 번 죽는 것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불로초로 영생을 하려고 하는 진시황은 서른여섯 살에 죽었고요. 석가모니는 팔십에 죽었고 마호멧은 육십두 살에 죽었습니다. 저희들이 잘 알고 있는 전 세계를 제패하려고 했던 나폴레옹은 오십두 살에 죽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한 번 정한 것, 죽음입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죠. 오늘 부활절은 모든 종교가 흉내낼 수 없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부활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 뒤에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은 구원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 자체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의 표현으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를 보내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요, 예수님 자신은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최고의 사랑입니다. 왜냐하니까 우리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니까요. 예수님의 삶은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굶주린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먹일 것을 주셨고요. 아픈 사람들은 사랑으로 치료하셨고요. 그리고 예수님은 눌린 자들에게는 사랑으로 자유함을 주셨고, 예수님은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는 사랑으로 소망을 주셨다니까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사랑의 완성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예수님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으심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의 부활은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는데 그렇게 따랐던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니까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도마에게 찾아가셔서 도마야, 내가 십자가에서 찔린 옆구리 네 손으로 넣어보라. 도마야, 내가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위하여 못 박힌 이 손을 만져보고 의심하는 자가 아니라 믿는 자가 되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지금도 두려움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불안 가운데, 염려 가운데 이 땅을 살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세상이 줄 수 없고 사람이 줄 수 없는 참된 평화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두 번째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눈에는 절대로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지면 내 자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그리고 모든 문제를 이기는 능력이 하나님의 영인 성령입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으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죠. 그리고 승천하시고 약속대로 만왕의 왕으로 재림주로 이 땅에 다시 본 그대로 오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 주님과 동행하게 되어지면 저희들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방금 연극했던 무명팀 봤죠? 진짜 그렇게 살았어요. 예수 믿고 만나니까 변화되어져서 제가 처음에 오늘 박씨 아저씨 술꾼 어, 처음 만났을 때 거의 저런 모습이었다니까요. <laughs> 네. <laughs> 어, 박씨 엄마가 그 식당을 이렇게 했는데 거기에 이제 시설팀들이 와서 식사를 하시면서 콘서트에 이렇게 올 수 있는 이런 티켓을 줬어요. 저도 내 생애 처음으로 윤도현 밴드 어, 창원의 콘서트를 티켓을 받고 저하고 집사람하고 가게 되어졌어요. 그랬더니 그 박씨 아저씨요, 들어오면서부터 이상한 봉을 쭉 흔들면서 막 노래하더라고.
어, 이런 일꾼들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런 제자들이 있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어, 지난 주간에도 저 자신을 돌아보며 감사할 것밖에 없다. 마실 수 있는 물이 있어서, 지금도 물이 없어서 수백 메타를 다녀서 물을 찾기 위한 아프리카의 어린 친구들, 그 찾았던 물을 마셨는데 거기에 균이 들어가 있어서 임신한 배처럼 차오르기 시작해서 거기에서 아주 바이러스가 자라서 결국에는 그 물 때문에 죽게 되어지는 거 있죠. 근데 저희들은 마실 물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희들은 넉넉하지는 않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데 에너지가 될 수 있는 그런 먹을 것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저희들은 비바람을 막아주고 추위와 더위를 막아줄 수 있는 머리 둘 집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나는 호흡할 수 있는 산소가 있구나. 나는 마실 물이 있구나. 나는 굶주림을 채울 수 있는 먹거리가 있구나. 그리고 좋은 옷이든 명품이든 아니든지 간에 나를, 이 육체를 보호할 수 있는 옷이 있구나. 신발이 있구나. 그리고 월세든 전세든 적은 집이든 머리 둘 곳이 있지 않습니까? 없으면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그럽니다. 유아실에서 자라. 아무도 뭘 안 한다. 교육관에서 자라. 아무도 뭘 안 한다. 감사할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저는 지난 주간에 그거 묵상하면서 내가 이 땅에 있으면서 입이 만 개 있다 할지라도 나는 감사할 것밖에 없다. 빈손으로 온 내가 은혜로 렌탈 같은 세상에서 정말로 은혜로 살고 있구나. 오늘 우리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서, 허물에서, 그리고 죽음에서, 지옥에서, 사단의 손에서 빠져나온 것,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은혜이죠.
일본에 믿음이 좋은 우찌무라 간조 선생님이 계셨어요. 하루는 대학생이 이 우찌무라 간조 선생님한테 와서 나는 성경 공부를 하고 싶은데 그런데 내 이성으로는 절대로 이해가 되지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오천 명 먹이고 열두 강주리가 남을 수 있습니까? 나는 이런 것들만 아니면 나는 선생님한테 성경을 공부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때 우찌무라 간조의 선생님이 하는 말이 있어요. 학생, 학생이 말하는 이성으로 하나님을 믿으려고 성경을 공부하고 싶은데 이런 기적 같은 일들이 안 믿어지잖아. 그러면 그거 말고 성경 공부를 하자라고 하면 사실은 앞표지하고 뒷표지밖에 없다. 그래서 나는 학생하고 성경 공부를 할 수가 없다. 우리는 이성으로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머리를 가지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의 씨앗 되신 예수님이 내 영혼 속에 주인으로 오시면 믿어지게 됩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어느 산골 마을에 큰 굴이 있어요. 이 굴에 들어가서 말을 하게 되어지면 한 명도 살아서 나오지를 못했어요. 하루는 바보 삼형제가 우리 그 굴에 가보자. 그래가지고는 첫 번째 큰아들이 동생들에게 굴 안에 딱 들어가자마자 얘들아, 여기에서 말을 하면 죽는다 하고는 뭐하냐니까 죽어버렸어. 그러니까 둘째가 형, 그러니까 왜 말을 했냐 하면서 둘째는 그 말하고 죽었어. 막내 바보는 와, 나만 살았네. 그리고 난 다음에 죽어버렸어요. 이 동네 사람들이 아니, 저 불쌍한 삼형제들이 아마 굴에 들어간 것 같는데 우리가 장례는 치러줘야 안 되겠나. 그래서 이장님이 동네 사람들을 데리고 횃불을 들고 이제는 굴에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이장님이 여러분, 이제부터 말하면 안 됩니다.
죽어버렸어요. 그 말 들은 모든 동네 마을 사람들은요, 네! 하고는 다 죽어버렸어. <laughs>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 오늘 보니까요, 이런 식으로 교회를 다녀요. 이런 식으로 많이 하니까요, 본질을 놓쳐버리고 교회를 다닌다니까요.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소돔 고모라 성의 죄악이 너무 넘쳐서 멸하겠다. 그때 십사 절에 롯의 예비 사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다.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깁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농담으로 여깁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농담으로 여겼던 롯의 사위들은 그 소돔 고모라 성에서 같이 멸망하게 되어집니다. 뒤를 돌아보지 마라. 그런데 그 멸망할 그곳에서 은혜로 빠져나왔어요. 누가? 롯의 아내가. 그런데 뒤를 돌아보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설마 뒤를 돌아본다고 그러면서 의심을 갖게 된 롯의 아내는 진짜 그런 일이 일어날까 하고 소돔 고모라 성을 빠져나와서 하늘에서 유황불이 떨어지는데 그 뒤를 돌아보게 되어진 겁니다. 진짜일까? 그런데 돌아보자마자 맞다고요? 소돔 기둥이 되어진 겁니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교회를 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어찌 되죠? 어찌 되죠? 어, 지난주에 금요일 날 우리 멋쟁이 형제를 이렇게 만났어요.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돼요. 그런데 지난주에 이야기를 이렇게 딱 하는데 병원에 계시는 엄마한테 자기가 예배를 드리면서 느꼈던 부분들을 엄마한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엄마, 내가 사래 같아. 왜냐니까 이 사래가 하나님이 사라야 네 몸에서 네 후사가 날 것이다 그랬는데 사래는 여성으로서 생리가 끊어져 버린 거예요. 나이가 너무 많은 거예요. 아이를 낳을 수가 없죠. 그때마저 그 말을 듣고 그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 앞에서 엎드려서 절을 하면서 속으로 맸다고요? 비웃었다고. 나는 내 문제 절대로 교회 가고 예수 믿고 하나님을 만나도 난 지금까지 그냥 사라처럼 그렇게 비웃었다는 거예요. 내 문제 해결될 수 있을까? 내 문제 빠져나올 수 있을까? 그러면서 사라가 사라가 아니라 내가 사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엄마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만약 엄마, 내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는데 소망이 생겼어. 내같이 고통당하는 젊은이들을 정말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은 어머니가요, 너무 많이 하니까 감사하더라니요. 병원에 갔는데 어머니가요, 너무너무 고맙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아들 부탁합니다. 제가 오늘 어머니를 초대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어머니가 암투병 중에 항암 중에 있거든요. 어, 이번 주에 한 번 더 가서 어머니하고 진지하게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인 예수님을 설명하고 진짜 구원이 무엇인지, 구원받으면 어떻게 되어지는지 이 부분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혹시 우리는 롯의 사위들처럼 입술로는 아멘 하면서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는 깊은 곳에서 어느 때는 믿지 못하는 그런 의심은 안 있습니까? 에이, 예수 믿는다고, 예수 믿는다고, 예수 믿으면 운명, 사주, 팔자, 점술, 역술, 그리고 업, 업장에서 전생에서 완전 만하니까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옵니다. 거기에 증인입니다. 마산의 무학산 밑에 교방동에 이렇게 보면 이 무학산에서부터 나오는 이 물줄기를 따라서요, 그쪽에 많이 하니까 대나무 세워놓은 무속인 집안이 많습니다, 여러분. 무당 전도하기 위해서 거기에 이렇게 딱 하니까요, 무속인 저를 딱 보더만 한마디 딱 날리는 거예요. 너는 아들 없어. 내가 그 총각대. 너는 네 팔자에 아들 없어.
근데 그 말을 별로 크게 안 여겼거든요. 결혼하고 난 다음에 첫째 딸, 둘째 가졌을 때 병원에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위에가 빨간색이냐 그러더라고. 그랬더만 네, 옷 안 사도 되겠네요 그러더라고. 언니 거 물려 입으면 된다고. 둘째 딸. 저는 그 말 한 번도 기억이 안 났거든요. 셋째 가니까 위에 있냐고. 그래서 딸들 있다고 했더만 의사 선생님이 탁 하는 말이 푸른색 옷 준비하세요 그러더라고. 그 말 듣는 순간 저도 모르게 웃음이 빵 나오는 거예요. 나는 아들 없다며. 그 무속인 말 틀렸네. 그리고 그때부터 많이 하니까 금요일만 되어지면 무속인들 만나가지고 복음 전하러 이렇게 쭉 가는데요. 이래가지고 복음을 이렇게 전했어요. 이렇게 영적인 대화를 쭉 하다 보니까 무속인이 하는 말이 있어요. 나는 무당될 팔자야. 니나 잘 믿어. 내가 하고 싶어서 하냐. 내가 받고 싶어서 이랬냐. 나도 안 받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렇게 되어졌다라고. 네가 아무리 말을 해도 나는 여기에서 못 빠져나온다는 거예요. 그때 제가 어머니, 어머니 팔자가 무당될 팔자인데 거기에서 못 빠져나오면 팔자 때문에 고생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진짜 도와줄 수 있냐. 앞을 보지 못하는 소경이 소경을 어떻게 가이드해 줄 수 있냐. 수영을 못하는 사람이 물에 빠져 있는 사람, 죽어가는 사람을 수영해가지고 어떻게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 있겠냐. 사실은 어머니가 팔자에서 못 빠져나온다 그랬는데 그 팔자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와서 물어보면 사실 어머니는 그들을 도와준 척하면서 어머니도 팔자에서 못 빠져나왔는데 그들의 목에다가 빨대 꼽아가지고 살고 있는 거 아니냐 했더만요. 무속인 어머니 완전 열받아. 그래가지고 저 목을 딱 잡더라고. 딱 이렇게 말 얼마나 주 때리든지. 그래가지고 있는데요, 경찰 왔어. 영업방해죄로. 그래가지고 해성동 교도소에 가서 <laughs> 적었어요. 어, 저는 무속인들한테 가서 확실히 있게 말했습니다. 저 점괘 나옵니까? 안 나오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 믿기 전까지는 그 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예수 영접하기 전까지는 너무 정확하게 나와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점술에서 점괘에서 운명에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많이 하니까요, 끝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을 내 영혼에 영접하게 되어지면, 참으로 믿으면 롯처럼 구원함을 받습니다. 어디에서요? 죄악에서. 어디에서요? 멸망에서. 저는 성경 읽으면서요, 롯의 사이가 바로 나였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농담으로 여길 때가 많구나. 지금까지는 너희가 구하지 않았으나 구하라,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되어질 것이다. 나는 그 말씀을 듣고 읽고 기록하면서도 백 퍼센트 저는 믿지 않았어요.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다시 한 번 더 내게 부활의 신앙이 있는지, 부활 신앙이 있는지 한 번 더 점검하고 확인하는 그런 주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농담으로 여기는 롯과 같은 종교인이 아니고 뒤를 돌아보았던 롯의 아내와 같은 신앙의 여정이 아니라 온전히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그 부활의 능력과 구원의 축복 속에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은혜빛 교회 가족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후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